왼손을 내리면 클럽이 열리면서 깎여 맞잖아요. 오늘 영상은 아무리 내가 슬라이스를 방지하는 연습을 해도 슬라이스가 계속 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 슬라이스가 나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내가 백스윙을 어떻게 막 수정을 이렇게 막 저렇게 해도 이 슬라이스가 교정이 안 되시는 분이라면 내가 어떤 다운스윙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임팩트 순간에는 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아셔야 되거든요. 임팩트를 할 때 나의 왼손, 나의 왼손이 어떤 위치인지 한번 확인을 많이 해보시는 게 중요해요. 보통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은 임팩 시에 이 왼손이 굉장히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 임팩 시 왼손을 이렇게 내려주는, 그러면서 몸의 회전은 적고 이렇게 깎여 맞는 이런 느낌으로 임팩트를 하시게 됩니다. 그러면서 슬라이스가 발생하겠죠. 이런 식으로요. 어떤 분들은 하체 골반 회전이 너무 많아서 슬라이스가 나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는데, 골반 회전만 많다고 해서 슬라이스가 다 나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투어 선수들 보면 굉장히 하체 회전이 빠른데 볼을 바로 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자, 그렇다면 이런, 이런 투어 선수들과 우리의 차이가 뭐냐면, 일단 첫 번째는 투어 선수들만한 회전을 우리가 하체 회전을 해도 똑같이 클럽은 이렇게 당기고 있기 때문에 가서 이런 식으로 슬라이스를 낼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이런 식으로 슬라이스가 나는 경우가 대다수겠죠. 그러니까 이 골반 회전이 빠르다고 해서 무조건 슬라이스가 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왼손을 너무 이렇게 내리면서, 왼손을 너무 내리시면서 이렇게 임팩트를 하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슬라이스를 임팩 상황에서 고칠 수 있는 방법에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요. 어, 첫 번째는 아까는 왼손을 내리면 클럽이 열리면서 깎여 맞잖아요. 요것을 왼손을 올려주시면서 이렇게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이런 느낌으로 스윙이 됐다면 이런 느낌으로 임팩트를 하시는 거예요. 맞는 순간 왼손을 올려주는 거예요. 음. 이거는요, 어떤 포인트로 보시면 되냐면, 우리가 이제 이렇게 그립을 잡고 오른손을 좀 위로 잡아봐요. 그래서 클럽을 이렇게 휘둘렀을 때, 음, 이런 느낌이랑 비슷한 거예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오른손이 왼손보다 위에 있는 상황에서 클럽이 굉장히 릴리즈도 잘 되고 움직임이 좋아요. 자, 여기서도 이해가 안 되신다면 이 상태로 그대로 내려보시면 돼요. 이 상태로 그대로 클럽을 내렸을 때 백스윙을 하고 헤드 정렬을 하면서 임팩트를 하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왼손이 이렇게 올라가면서 임팩트 되어야지 제대로 이렇게 헤드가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반대로 이렇게 잡은 상황에서 왼손을 내려보시면요, 클럽이 이렇게 열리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손을 내릴 때 그러고 이렇게 양손이라든지 클럽이 몸 쪽으로 굉장히 파고드는 느낌. 이래서 깎아치는 사람들한테 당겨친다, 당겨친다 이런 이야기도 같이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임팩트 시에 손을 올려준다. 어, 손을 올리면서 임팩트를 한다는 느낌으로 볼을 살짝 컨택을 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손이 올라가면서 임팩트가 되는 순간 몸을 회전을 해주시면서 이렇게 같이 열어주시면 좋죠. 가서 올라가서 몸 열고. 그러니까 손이 임팩트 되면서 맞는 순간 몸을 열어준다는 느낌으로 음, 이런 식으로 임팩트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 클럽의 움직임 자체가 이렇게 잡아보면 아시겠죠? 손이 올라가서 맞고 임팩트 되고 회전으로 인해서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릴리즈 되면서 닫힌단 말이에요. 그럼 아주 예쁜 드로우 볼을 우리가 이제 칠 수 있는데, 그 생각보다 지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손을 많이 아래로 가져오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난다는 사실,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알고 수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포인트는 이거예요. 가서 손 올려주면서 몸 열어서 클럽을 넘겨주기. 이런 느낌으로 한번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